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에스겔서 십삼 장 십칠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구약성경 천백육십육 쪽 에스겔 십삼 장 십칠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십칠 절부터 한 절씩 교독하십니다. 너 인자야, 너의 백성 중 자기 마음대로 예언하는 여자들에게 경고하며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사람의 영혼을 사냥하려고 손목마다 부적을 꿰어매고 키가 큰 자나 작은 자의 머리를 위하여 수건을 만드는 여자들에게 화 있을진저 너희가 어찌하여 내 백성의 영혼은 사냥하면서 자기를 위하여는 영혼을 살리려 하느냐? 너희가 두어 움큼 보리와 두어 조각 떡을 위하여 나를 내 백성 가운데에서 욕되게 하여 거짓말을 고지듣는 내 백성에게 너희가 거짓말을 지어내어 죽지 아니할 영혼을 죽이고 살지 못할 영혼을 살리는도다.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가 새를 사냥하듯 영혼들을 사냥하는 그 부적을 내가 너희 팔에서 떼어버리고 너희가 새처럼 사냥한 그 영혼들을 놓아주며 또 너희 수건을 찢고 내 백성을 너희 손에서 건지고 다시는 너희 손에 사냥물이 되지 아니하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내가 슬프게 하지 아니한 의인의 마음을 너희가 거짓말로 근심하게 하며 너희가 또 악인의 손을 굳게 하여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삶을 얻지 못하게 하였은즉. 같이 읽습니다. 너희가 다시는 허탄한 묵시를 보지 못하고 전복도 못할지라. 내가 내 백성을 너희 손에서 건져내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라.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이 우리 모두에게 살아있는 생명의 말씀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이 십삼 장은 어, 거짓된 선지자들을 고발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는 어, 주로 이제 남성 선지자들을 대한 얘기, 일반적인 선지자들에 대한 건데, 오늘 어, 십칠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특히 여선지자들, 거짓된 여선지자들에 대한 어, 그런 고발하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이 에스겔을 통해서 아직도 이 백성에게 있는, 이 백성을 잘못 인도해가는, 이 백성들의 영혼을 사냥질하는 이런 여선지자들을 내가 징벌하겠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구약에 보면 여자 선지자들이 대표적인 인물들이 있어요. 뭐 모세의 누이 미리암, 그는 여선지자입니다. 또 사사시대의 드보라 사사, 그도 여선지자, 예언자였죠. 또 여선지자 훌다가 열왕기하 이십이 장에 소개됩니다. 신약시대도 나와요.
어, 안나라는 여인, 아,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것을 예언하고 또 예수님의 얼굴을 뵙는 그런 여선지자 안나, 또 빌립의 딸들이 예언한 내용도 있고 또 그 외에도 어, 이렇게 예언하던 여인들이 나오는데 많지는 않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여성들도 귀하게 사용돼요. 어, 그런데 어, 이렇게 에스겔 시대에도 이렇게 거짓된 말로 백성을 미혹하는 여선지자들이 많았다. 이제 무당은 주로 어, 남자 무당보단 여자 무당이 <laughs> 많죠. 여자 무당 이렇게 테레비에도 뭐 무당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 이 무당들에게 가서 또 물어보고 뭐 이거 이렇게 하는데, 사실은 성경적으로 보면 무당이나 어, 이런 점쟁이들, 어, 이런 사람들, 굿하는 사람들, 또 복괴를 뭐 다 구약에서는 돌로 쳐서 죽여야 될 분들이야. 이분들은 사실은 지금 신약 시대니까 살아있는 거지 구약 시대에는 그걸 용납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바르게 살아있을 때는 이런 점치는 자들, 이런 자들은 다 돌로, 왜? 그들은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전하기 때문에. 그러나 이제 구약 시대에도 하나님을 잘 모르니까 이런 거짓 선지자들이 발동하게 되고 그들이 백성들을 그릇된 길로 이끌어가는 일들이 너무 비일비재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죄를 용납하지 않으셔요. 자, 이제 그들도 앞에 나왔던 것과 같은 내용들로 이제 소개되는데, 자, 우리 십칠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죠. 십칠 절입니다. 시작. 너 인자야, 너의 백성 중 자기 마음대로 예언하는 여자들에게 경고하며 예언하여. 자기 마음대로. 그러니까 그들의 예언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게 아니야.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야. 또 그들이 본 것도 아니야. 자기 생각대로, 자기 생각대로. 그러면서 그들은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다. 예? 하나님이 내게 이렇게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다 거짓말로 어? 백성들을 미혹하는 자들이 바로 거짓된 여선지자들. 오늘 이 땅에 보면은 뭐 신천지의 이만희라든가 아, 이런 뭐 여러 가지 이단 종교들이 너무나 많잖아요. 박옥수라든가 구원파에 다 그들은 어, 물론 성경을 얘기해요. 문제는 성경은 얘기하는데 그들은 성경 외에 다른 걸 얘기해요. 자기들을 교주로 얘기하는 거예요. 어찌 보면 예수보다 더 위대한 자들로 자기들을 소개해. 결국은 보면 그러니까 사람들이 속아가는 게 성경을 말하니까 뭐 성경에 어떡 어떡 어 뭐 여기도 다 성경 얘기하고 왜 이단이야? 근데 내용을 들어보면 다 자기를 소개하는 것이고 백성들을 잘못된 길로 이끌어간다. 그러니까 예수를 빙자해서 성경을 빙자해서 자기 얘기를 하고 있는 자들, 이제 그들이 거짓된 선지자. 그러니까 이런 뭐 점쟁이들이 뭐 예수 얘기해요? 안 하잖아요. 무당하는 여자들은 자기들 귀신들 얘기하죠. 근데 이 성경에 나오는 거짓 여선지자들은 어, 교묘하게 하나님을 얘기하면서도 자기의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이게 더 무서운 거죠. 자, 그래서 그들은 영혼을 사냥질하는 자들이에요. 십팔 절 말씀을 한번 보면 십팔 절입니다. 시작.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사람의 영혼을 사냥하려고 손목마다 부적을 꿰어매고 키가 큰 자나 작은 자의 머리를 위하여 수건을 만드는 여자들에게 화 있을진저 너희가 어찌하여 내 백성의 영혼은 사냥하면서 자기를 위하여는 영혼을 살리려 하느냐. 이 마지막 절 보면은 내 백성의 영혼은 사냥하면서, 이 영혼을 사냥질해서, 우리가 뭐, 어, 이렇게 사냥꾼들은 뭐예요? 짐승을 잡아서 잡아먹든가 팔아먹는 게 목적이에요. 이들도 백성의 영혼을 사냥질하면서 자기는 살려고, 자기는 살려고. 이, 이, 이 말은 바꿔 말하면 남의 영혼은 사냥하여 죽이면서 너희는 살 수 있겠느냐? 살 수 없다는 거예요. 너희 영혼도 결국은 하나님이 심판하신다. 이제 그런 의미로. 자, 그런데 십팔 절에 앞에 보니까 사람의 영혼을 사냥하려고. 이게 사냥이라는 건 좋은 의미가 아니죠. 도둑들은 지나가는 사람들을 이렇게 사냥해가지고 그들의 물질을 뺏고 생명을 빼앗고 또 노예로 팔아먹고, 이게 사냥이에요. 우리가 뭐 짐승을 사냥한다는 거, 그 뭐 이게 육식이 허락됐으니까 이제 이 사냥총을 가지고 와서, 아니면 어떤 함정을 파놓고 어떤 그물을 가지고 와서 이렇게 뭐 새를 잡든가 짐승을 잡을 수 있죠. 근데 그것이 사람의 영혼, 영혼이라는 건 하나님이 주신 영혼, 그 영혼을 사냥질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뺏어가는 그랬던 길로, 이게 제일 무서운 거예요. 어, 제일 무서운 거죠. 어, 그래서 정말 육체의 상처를 주는 것도 그렇지만 더 무서운 건 사람의 영혼을 잘못된 길로 인도하는 거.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이런 거짓된 선지자, 거짓된 목회자의 책임이 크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는 남을 인도하는 교사가 어, 되려고 하지 마라. 왜? 그게 더 큰 책임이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구역장이 구역원들을 잘못된 길로 인도, 다 구역원들을 모아가지고 돈 벌게 해준다고 올리고 다단계 하는 대로 끌고 가. 예를 들면 말이에요. 어? 그리고 이상한 데로 끌고 가서 이상한 뭐 이렇게 안수받게 하고 여기서 뭐 이렇게 그들의 영혼을 잘못된 길로 인도하는 그 책임이 너무나 크다. 또 바꿔 말하면 목회자도 마찬가지. 어? 예수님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전하고 예수의 제자를 만드는 게 자기 제자들을 만든다면 교인들로 하여금 이거는 영혼을 파괴시켜가 그 책임이 너무나 크고 무섭다. 그래서 이 여선지자들은 자기들의 권위와 또 이 점치는 방법을 위해서 손목마다 부적을 끼워매고, 이게, 이게 옛날 성경에는 손목마다 방석을 끼워맸다는 건데 뭐 방석같이 생긴 부적이겠죠. 그걸 자기 손목에 이렇게 달아매었어. 또 한 가지 이해가 안 되는 게 키가 큰 자나 작은 자의 머리를 위하여 뭘 만드는 여자들? 수건을 만들어. 그 수건이 뭘 수건을? 그래서 이게 누구를 위한 거냐 이렇게 보면 이제 이렇게 좀 추론을 해보면 왜 신약 시대에도 여자들은 이렇게 수건을 쓰라고 그러죠. 이제 그런 것처럼 우리가 추측을 해보면 이제 이렇게 예언을 받으러 온 사람들이 예언을 잘 받기 위해서는 너희 머리에 수건을 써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키 작은 자나 키 큰 자들이 오면은 그들에게 맞는 수건을 만들어서 그들의 수건을 씌워놓고 그들에게 예언을 듣게 하는, 아, 이런 어떤 머리에 씌우는 어떻게 이런 종류의 것으로 우리가 생각해 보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들을 수건을 만드는 여자들이라고 그랬어요. 이제 그들에게 화 있을진저. 예수님께서도 바리새인들과 이런 자들에게 화 있을진저, 화 있을, 회칠한 무덤과 같은 자들이요. 그렇죠? 어, 너희는 뭐 이런 걸 더 큰 걸 삼키면서 백성들을 잘못된 길로 인도하는 자들, 종교 지도자들, 어, 그릇된, 그렇죠? 어, 근데 그 말씀을 똑같이 하고 있어요. 자, 너희는 영혼은 사냥하면서 자기를 위하여는 영혼을 살리라. 너는 살 줄 아느냐? 너희도 결국은 살 수 없다는 거예요. 왜? 남의 영혼을 노략질하기 때문에. 이게 참, 그래서 이렇게 사람의 마음을 조종하고 심리적으로 조종해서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왜 이렇게 어, 나이든 교사들이 예를 들면 어린 애들을 갖다가 이렇게 뭐, 어? 잘 어릴 때부터 이렇게 해서 꼼짝 못하게 만들고 자기 마음대로 놀이개로 삼는 이, 이런 것처럼 그 영혼을 파괴시키는 게 너무 무서운 죄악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들이 뭘 위해서 이런 짓을 하느냐? 십구 절 말씀을 읽어봅니다. 십구 절입니다. 시작. 너희가 두어 움큼 보리와 두어 조각 떡을 위하여 나를 내 백성 가운데서 욕되게 하여 거짓말을 고지 듣는 내 백성에게 너희가 거짓말을 지어내어 죽지 아니할 영혼을 죽이고 살지 못할 영혼을 살리는도다. 이들의 죄는 십구 절에 보니까 자기 생계를 위해서 예언한다. 두어 움큼 보리, 두어 조각 떡을 위해서 너희들은 이 백성을 그릇된 길로 인도하는 자다. 거짓 예언을 말하는 자다. 보지도 듣지도 못한 것을 보았다고 그러고 들었다고 그러고 이렇게 백성을 미혹하는 자들은 첫째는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자들. 나를 내 백성 가운데서 욕되기가, 이게 이제 십계명에 나오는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거, 일컫지 말라 그랬는데, 아, 왜? 사칭하는 거죠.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다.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셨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그릇되게 망령되이 욕, 욕보이면서 거짓말을 하는 자들. 어? 그래서 이 백성들은 순수해. 이게 거짓말을 고지 듣는 내 백성에게 너희가 거짓말을 지어내어서 거짓말로 그들을 잘못된 길로 미혹하는, 그렇죠? 그래서 죽지 아니할 영혼은 죽이고, 그러니까 정말 그 영혼이 깨끗하게 자라나야 되는데 그 영혼을 잘못된 길로 이끌어서 결국은 죽게 만든다. 그 이단에 끌려가면 살겠어요? 예수를 가르치지 않고 이만희를 믿어야 구원을 받는다는데 그 구원을 받을 수 있어요? 안 되잖아요. 그렇죠? 어? 박태선이를 믿으면은 구원받는다. 그 안 되잖아요. 예수를 믿어야지. 이게 거짓말을 지어내서 죽지 아니할 영혼들을 죽이는 자들.
그리고 살지 못한 영혼을 살린다는 말은 이건 우리가 비유적으로 읽어야 돼요. 그들이 뭐 거기 따라간다고 뭐 그들이 살게 하겠어요? 결국 그들도 다 파괴되는 건데 이제 비유적으로 말하는 거예요. 죽지 아니할 영혼은 죽이고 살지 못한 영혼은 살리는 이 어리석은 자들이라는 이제 그런 문학적인 표현이죠. 이게 결국은 그들을 따라가고 그들의 미혹당하는 자들은 다 죽음의 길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그들의 죄가 너무 큰 거예요. 하나님은 결국 그것을 용납하지 않으셔서 이십 절부터 이십삼 절은 이제 그 여, 거짓된 여선지자들을 내가 이렇게 벌하겠다. 그리고 더 이상 그런 악한 짓을 하지 못하도록 어, 내가 막겠다고 하나님 말씀하시는데, 자, 이십 절 말씀을 읽어보죠. 이십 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가 새를 사냥하듯 영혼을 사냥하는 그 부족을 내가 너희 팔에서 떼어버리고 너희가 새처럼 사냥한 그 영혼들을 놓아주며. 이게 하나님이 직접 개입하시겠다. 더 이상 너희가 그 순수한 영혼들을 파괴시키거나 잘못된 길로, 멸망의 길로 인도하지 못하도록 그 사람들을 미혹하는 너희의 부적을 내가 떼어버리겠다. 그래서 이런 무당이나 이런 사람들을 보면은 어떻게 이렇게 치장하는 게 화려해요? 그냥 이렇게 수수해요? 화려하죠. 막 이렇게 뭘 붙이고 번쩍번쩍하고 뭐 팔에도 부적을 붙이고 아주 이게 요란해, 요란해. 그 복장도 그렇고. 그래 사람들이 속아 넘어가고. 아, 속아 넘어가. 엘리야와 팔백오십 명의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이 갈멜산에 섰을 때 엘리야의 모습은 너무 초라한 거야. 너무 초라해. 도망 다니던 신세니까. 그러나 팔백오십 명의 바알과 아세라 이런 선지자들은 화려하고 옷이 그냥 화려하고 막 그냥 어마어마하니까 그게 진짜 같은 거야. 진짜 같아 그냥. 에? 진짜 같아. 그러니까 거짓 선지자들일수록 옷이 더 화려해. 아주 화려하고 그래야 권위가 있어 보이거든. 예수님도 이 땅에서 뭐 사실은 촌동네 갈릴리 가나 어, 저 나사렛 출신이고 목수의 아들이니까 그저 옷이 수수하고 그냥 초라해. 그러니까 사람들이 권위를 안 주는 거야. 아, 왕궁에서 화려한 옷을 입고 나타나면 와, 저 사람 부자고 저 보통 사람이 아닌가 보다 그러지만 예수님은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 초라한 모습으로 사람들에게 말씀하시니까 사람들이 처음에는 그 권위를 인정하지 않았다. 근데 이 거짓 선지자들일수록 뻥이 세. 사람들은 잘 속는 사람들은 뻥이 센 사람들한테 잘 속잖아요. 그래서 자기를 포장하고 좋은 차를 타고 좋은 옷을 입고 아주 그럴듯하게 이런 사람들이 속아 넘어가는 거죠. 결국은. 이렇게 사기치는 사람들일수록 거짓골로 가는 게 아니라 <laughs> 아주 화려한 모습으로 좋은 구두 바짝바짝, 그래 사람들이 속는다.
자, 이들의 모습이 바로 그래. 근데 그것을 하나님이 다 폐기 처분해버리고 어, 너희들의 붙잡힌 영혼들을 내가 놓아줄 것이다. 그리고 너희의 그 그릇된 수건들을 찢어버릴 것이다. 이십일 절을 제가 읽죠. 또 너희 수건을 찢고 내 백성을 너희 손에서 건지고 다시는 너희 손에 사냥물이 되지 아니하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나님 다시는 이제 그릇된 짓을 못하도록 내가 막을 것이고 너희에게 올무가 된 영혼들을 내가 자유롭게 풀어줄 것이다. 이제 하나님이 개입하시는 거예요. 때가 되면 하나님이 개입해요. 그러나 지금은 이만희를 그냥 살려두셔서 지금도 그 일을 하고 있어요. 이만희랑 똑같이. 아, 자기 부인이 아닌 다른 여자와 별장에 들어가고 뭐 이런 그냥 계속 하고 있어. 우리 생각이 아, 저 노인네가 언제나 죽으려고 저러나. 하나님 때가 되면 데려가시겠. 근데 아직도 거기에 미혹당하는 자들이 있고 거기에 어, 올무에 걸려가지고 자기 집에도 가지 못하고 매일 이만희를 위해서 충성하고 돈 벌어다주고 전도해주는 남자와 여자들, 청년들이 얼마나 많이 매여 있는지 몰라요. 때가 되면 하나님이 그들을 다 놓아줄 것이라. 그들의 영혼을 건져주고 그 그릇된 길로 인도하는 거짓 선지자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 자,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 이어서 했습니다. 이십이 절, 이십삼 절입니다. 시작. 내가 슬프게 하지 아니한 의인의 마음을 너희가 거짓말로 근심하게 하며 너희가 또 악인의 손을 굳게 하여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삶을 얻지 못하게 하였은즉 너희가 다시는 허탄한 묵시를 보지 못하고 전복도 못할지라. 내가 내 백성을 너희 손에서 건져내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라. 거짓 선지자들 하나님이 심판하시는데 그들의 손에서 그 영혼들을 다 자유롭게 해방시키겠다는. 근데 이십이 절에 보니까 내가 슬프게 하지 않은 의인의 마음을 너희가 거짓말로 근심하게. 여기서 말하는 정말 착하고 의로운 사람들인데 그 마음이 순수한 사람들인데 그들을 결국 거짓 선지자들이 잘못된 길로 인도해서 그 마음을 근심하게. 그러니까 무당들은 이렇게 가면은 뭘, 뭐, 뭘 봤다, 뭐 이런 일이 일어났다 그러면 어, 큰일 났다고 이제 그래. 큰일 났다고. 왜? 그래 사람들 겁을 줘야지. 이제 뭔가 어, 비결이 대책이 뭐냐 그래. 이제 겁부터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슬프게 하지 아니한 의인의 마음을 너희가 거짓말로 근심하게 해서 그들로부터 복채를 받고 거짓말로 그들의 영혼을 뺏어간다. 또 악인의 손을 굳게 해서 그들이 회개할 기회를 뺏어버린다. 또 이렇게 악인들을 두둔해주고 아, 그 잘하고 있는 거라고 이렇게 해서 그들로 하여금 회개할 기회를 빼앗아 버려서 영혼들을 지옥에 떨어지게 하는 자들은 하나님이 용서하지 않아. 다시는 허탄한 묵시를 너희가 보지 못하고 전복도 하지 못하게 내가 너희를 심판할 것이다. 그리고 내 백성을 너희 이 거짓 선지자의 손에서 내가 건져낼 것이다. 그래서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우리가 의사는 병원에 가면 이제 육체를 치료하는 자, 어찌 보면 목회자는 그 영혼을 다루는 자들이에요. 근데 육체를 치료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영혼을 치료하는. 근데 이제 사실 영혼을 다루는 거지 또 영혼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것이지 목회자가 영혼을 치료하는 거야. 치료하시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이 의사들도 진정한 의사는 내가 그냥 꿰맬 뿐이지 그 모든 장기를 연결시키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에요. 의사들의 고백이 그래요. 자기들이 뭐 신경 하나하나 다 이 제대로 못해요. 대충 해놓으면 그게 다 맞아서 다시 연결되고 회복이 되는 거예요. 육체를 지으신 우리 하나님께서. 그리고 이 영혼을 치료하시는 분은 진정 예수 그리스도예요. 아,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혼을 향해서 말씀을 전하는 이 설교자, 이 목회자의 책무는 너무나 큰 거야. 잘못 전하면 그 영혼이 그릇된 길로 갈 수 있고 사단에게 그 영혼을 갖다 바칠 수 있기 때문에. 네. 의사의 책임도 크고 또 영혼을 인도하는 목회자의 책임도 큰 거예요. 그러나 진정한 만군의 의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바라봐야 되는 거죠. 아, 진정, 진정 육체를 치료하시는 분은 여호와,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다. 근데 의사들은 자기들이 다 치료한다고 생각해서 의사들은 다 의사가 지금 최고 일 위 아닙니까? 아, 이제 뭐 사법고시 뭐 이런 거 검사 판사보다도 더 애들을 보내려고 의사가 만들려고 난리. 유치원 때부터 의사를 만드는 유치원을 보내서 그냥 우리 애는 의사가 돼야 돼. 돈 잘 버는. 그러나 사실은 그 육체도 치료하는 분도 여호와 하나님이야. 의사들은 다 중간에서 많은 돈을 받고 고생도 많이 하지만 이제 그렇게 해서 사회 사람들이 다 자식만 낳으면 의사 만들려고. 어? 의사만. 그런 사회. 근데 어찌 보면 더 중요한 영혼의 의사가 바로 목회자하고 설교자, 선지자예요. 근데 요즘 신학교는 지원자가 없다는 거 아세요? 지원자가. 신학교. 왜 가봐야 이제 별 볼 일 없을 것 같아. 이제 코로나 이후에 교회는 재미도 없고, 그래서 이제 교회만 가면 그냥 교회가 부흥하고 막 성공하고 돈 많이 받고 그냥 막 이런다 그럴 때 막 신학교에 막 몰려들었는데 요즘은 신학교가 인기가 없어. 대학원도 미달이야. 신학교에 사람이 없어. 이게 이제 신학교 문제야 이제. 그러니까 참 이것도 고민이죠. 이것도. 그만큼 목회자의 인기는 없는데 지금도 의사의 인기는 하늘로 치솟아. 그냥 서로 보내려고 의사를 만들려고 그냥 난리, 난리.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영혼을 다루는 목회자의 책무가 더 큰데 우리가 이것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돼. 그러나 진정한 영혼의 치료자, 육체의 치료자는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나를 따라오라, 나를 보라가 아니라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laughs> 예수. 내가 아니라 예수님을 소개하는 사람이 목회자야. 근데 예수님을 소개 안 하고 예수님을 빙자해서 자기를 자랑하고 자기를 드러낸다면 그 거짓된 선지자와 같은 거예요. 목회자는 성도들을 예수님께로 인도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그분을 바라보게 하고. 그래서 우리가 교회에 오면 복을 받는다, 뭐 물질의 복을 받고 성공하고 진급하고 잘되고 건강하고 이렇게 자꾸 그걸 목적으로 말하면 안 돼. 우리가 교회 나오는 목적은 예수님을 만나는 거야. 예수님을 만나서 영혼이 구원받는 거야. 죄가 용서. 그런데 그분은 우리에게 물질도 주시고 건강도 주시고 승리도 주시고 진급도 주시고 축복도 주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예수님께 오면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예수는 안 가르치고 축복만 가르쳐, 물질의 복만 가르쳐, 건강의 복 받을 수 있다고, 잘 되는 길만 가르치려고 그래. 그게 아니에요. 그래서 그게 이단이 되는 거고 미신적인 종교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가리키는 거예요. 예수님께 오면 모든 것이 다 있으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이 못하실 일이 어디 있어요. 그래서 그분을 바라보게 하고 그분을 의지하게. 예수님만이 오늘 우리의 소망이 되십니다. 여러분들은 오직 참된 지혜와 겸손을 가지고 예수님의 말씀을 마음에 담고 오늘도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그분과 함께 걸어가는 승리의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